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하울의 우고쿠시로, 하울의 움직이는 성 대사를 가지고 여러분께 일본어 관련 정보 알려드리는 12번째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12번째 하울 절망에 빠지다. <laughs> 하울의 이 표정 <laughs> 예술이네요. <laughs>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에 11번째에서 소피하고 마르크르가 이치바, 시장에 가서 이치바하고 같이 알아둬야 될 게 시조란 단어 있다고 했죠. 이치바는 실제 시장이고 시조는 가상의 시장, 그러니까 가부시키 시조라고 얘기하는 주식시장 관계된 단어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예, 시장에 가서 뭐 먹을거리를 사는데 뭐 감자, 생선 그런 걸 사는데 군함이 들어온 걸 마을 사람들 뭐 웅성거리면서 보고 있는 상황. 그러면서 11번째 제가 일본인들에게 특히 그 권력자들한테 전쟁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어요. 특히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의 전쟁의 이미지는 뭔가 축제 같은 분위기, 왜 그런 축제 같은 분위기가 전쟁의 이미지로 나왔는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본다 하더라도 보면서 대사 공부해가지고 일본어 회화 공부도 하는 것도 좋지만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어떤 의미도 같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어요. 마르크르가 여기 나올 때는 이렇게 수염단 변장한 모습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바뀝니다. 소피, 아래 테키노 히코 군가. 다시 하겠습니다. 소피, 아래 테키노 히코 군간다요? 라고 말합니다. 소피, 저기 비행 군함이야. 마을 사람들이 비라다 비라다 하고 소리 지릅니다. 마르크르도 같이 소피 비라다요 소피 하고 말합니다. 전단지예요. 우리가 보통 전단지 얘기할 때 삐라라는 말을 쓰는데 이 삐라라는 말은 완전 사어화, 예, 시고라고 하죠. 사어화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고, 예, 이렇게 쓰죠. 시고, 예. 죽은 말. 지금처럼 최근에 이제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예, 분위기가 그 예전 집권층은 그 북한의 존재 자체를 정치적으로 너무 많이 이용을 했어요. 예, 빨갱이들을 무찔러야 된다. 무조건 죽여야 된다. 그러나 그 빨갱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도 우리나라 한민족이라는 것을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정치적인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북한에서도 마찬가지였겠죠. 남한 사람들은 또 미군 괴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었고, 서로 간에 같은 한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6월 25일, 1950년 6월 25일에 전쟁이 발발했을 때에도 그게 우리나라 안에서의 전쟁이지만 그걸 달리 대리전쟁이라고 얘기합니다. 세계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싸움을 우리나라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희생을 당한 것이다. 그걸 제대로 교육을 해줄 수가 없었죠. 예. 우리나라 정부 자체가 미국의 도움, 일본의 도움으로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걸 정치적으로 너무 많이 이용을 해서, 예. 지금은 국민들도 배울 만큼 배웠고 깨어있고, 예, 그렇게 정치적으로 이용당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그걸 알고 있다는 걸 모르고 옛날 그대로의 생각으로 정치를 하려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많이 답답하고 가슴 아픈 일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이 삐라가 바로 그, 예, 북한에서, 예, 북한의 정권이 최고다, 너희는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다라는 것을 선전하기 위해서 전단지를 이렇게 풍선 같은 데다가 실어서 이렇게 우리나라 쪽, 남한 쪽으로 이렇게 뿌려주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도 북한 쪽으로 그런 전단지를 최근에도 막 뿌리고 있죠. 예. 근데 이게 이제 거의 시고 비라가 뭔지를 모르는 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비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일본에서는. 하지만 우리는 보통 격음을 써서 삐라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그냥 전단지. 요걸 일본어에서는 또 찌라시라는 말이 있어요. 찌라시. 예, 이렇게 뿌린다. 찌라스란 말이 이렇게 뿌려지다라는 뜻의 오단 활용 자동사입니다. 이 찌라스란 동사에서 와서 찌라시, 예, 명사로 돼서, 전속명사로 돼서 전단지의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아직도 이 찌라시란 말을 쓰고 있고요. 예, 소피 전단지야 소피 하고 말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또 경찰관이 돌아다니면서 비라오 히라오나 데키노 비라오 히라오나 하고 소리치죠. 전단지 줍지 마라. 적의 전단지를 줍지 마라 하고 소리칩니다. 이 상황이 소피는 너무 이제 버거운 거예요. 무섭고. 그냥 막 이제 성으로 갑니다. 예, 집으로 불이 나게 걸어가요.
그 마르크르가 집에 이제 딱 도착해서 문 닫고 이제 한숨을 쉬고 마르크르는 이제 소피가 괜찮은지 걱정이 되는 거야. 소피 大丈夫, 소피 괜찮아? 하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소피는 지금 몸이 할머니인 몸이니까 お水を一杯お願い 라고 하죠. 물 한 잔 부탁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소피는 난로 앞에 와서 의자에 앉아서 예, 마르크르가 이제 응 하고 대답을 하고 소피는 금방 말씀드린